자, 이번 시간은 어, 특강으로 어, 삼 차 함수 특징들을 알아볼 텐데 어, 마치 삼각형에서 정삼각형과 이등변 삼각형은 성질 이용해서 구하듯이 어, 삼 차 함수에서도 특징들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빠르게 답을 구하자 해서 만든 영상이야. 자, 우선 시작을 해볼게. 한 세, 삼 차 함수는 한 세 가지 정도를 할 거고 그 다음 사 차 함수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정리할 거야. 자, 시작해볼게요. 우선 삼 차 함수에서 이렇게 극값 두 개를 갖는, 극대와 극소 모두 갖는 요런 삼 차 함수 개형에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여기가 극대점이 알파, 극소점이 베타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볼 거는 어디 길이와 어디 길이를 볼 거냐면 우선 요 극대점이랑 극소점 사이의 거리, 다시 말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는 길이겠지. 요 밑변 길이와 그다음 높이, 어디? 여기 이 높이를 구할 건데, 자, 이 높이는 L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이 L은 뭐를 뜻하냐면 F알파라는 극대값과 F베타라는 극소값 있죠. 극대값에서 극소값을 뺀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라고 보면 돼. 그러면 저 L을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될 거냐면 L은 이분의 요 식이 삼차함수식이 만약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점점점 최고차항 계수가 a라고 했을 때 이분의 a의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바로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인 요 L이라는 길이를 구하는 공식이 될 거야. 자, 요거에 대한 증명은 뒤에 가서 이제 적분 쪽에서 우리가 증명을 할 텐데 지금은 아직 적분을 안 배웠으니까 그냥 공식 정도만 정리하고 나중에 이제 저기를 배울 때, 적분을 배울 때 써먹어 볼게요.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봐야겠지. 자, 어디를 펴보냐면 개념원리 백십육 페이지 한번 펴보자. 개념원리 백십육 페이지에 위에 필수예제 십육 번에 이 번을 한번 볼게요. 필수예제 십육 번에 이 번. 자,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죠. 거기서 극대화랑 극, 극값을 일하고 삼에서 갖겠대. 그러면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는 일하고 삼인지 알 수 있죠. 음, 십육 다시 이 번이야. 백십육 페이지. 자, 봤더니 여기가 그러면 일이고 여기가 삼이라는 거 알겠죠? 근데 문제에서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래. 그래놓고 극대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지금 현재 요 이 길이 극점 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의 거리 차가 사인 거는 우리가 구할 수가 있잖아. 아, 플러스 일이구나. 삼에서 일까지의 차가 이라는 거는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삼에서 일을 빼버리면 되니까.
자, 그럼 그때 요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요 공식에 의해서 L은 이분의 이 삼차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현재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누구? 베타 마이너스 알파인 이의 세제곱을 곱해주면 정답은 사. 다시 말해서 이 길이가 사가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네 칸 위로 올라가면 극대값은 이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를 처리하지 않고 바로 극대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계산 스피드를 올려주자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자, 그럼 밑에 있는 백오 번을 잠깐 지금 한번 멈추고 풀어보세요. 백십육 번에 백오 번. 오 초 후에 풀이 시작할게. 지금 멈추고 한번 풀어와봐. 자, 그럼 백십육 페이지에 백오 번 한번 봅시다. 밑에 있는 확인 체크죠? 자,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이래요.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a라는 건 알죠? 근데 문제에서 극값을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고, 극대와 극소를 어디서 갖냐 봤더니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극대와 극소를 갖는데, 그래놓고 이 차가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삼십이래요. 그래놓고 a값과 b값 구하시오 그랬단 말이지. 자, 그럼 지금 현재 이 길이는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사겠죠. 그리고 여기가 삼십이가 나왔대. 그러면 이 공식에 의해서 삼십이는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씌워야 되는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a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의 세제곱, 이 길이의 세제곱. 그럼 얘가 육십사가 되고 약분하면 삼십이가 되니까 a가 일이 나오지. 그래서 a값이 일이 나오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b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뭐 얘 미분 쳐가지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든 미분 쳐서 삼을 대입하든 우리가 극값이니까 영 되는 값으로 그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다는 거. 자, 계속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또 어디 갈 거냐면 백십팔 페이지에 백이십일, 백이십이, 백이십삼도 한번 지금 영상 잠깐 멈추고 한번 풀어와봐. 백이십일, 백이십이, 백이십삼, 백십팔 페이지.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 백이십일 번부터 가볼게요. 자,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구일 때 얘가 x가 마이너스 일과 x가 삼에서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를 갖는 되죠. 최고차항이 플러스니까 요렇게 그릴 수 있겠고, 여기와 여기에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과 삼이니까 이 길이가 사야. 그러면 요 길이는 최고차항이 일이니까 여기를 L이라고 하면 L은 이분의 일에 이 길이 사의 세제곱, 그러면 육십사가 되니까 약분해서 삼십이가 되죠. 다시 말해서 요 길이 극대값과 극소값, 극소값의 차이인 요 세로 길이가 삼십이가 돼요. 어, 그게 답이네. 오케이. 다음 백이십이 번도 가보자.
자, 에프엑스가 극대값, 극소값의 절대값이 이번엔 같다 그랬거든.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얘가 얼마인지 모르고 얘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여기를 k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왜? 절대값이 같다 그랬으니까 부호까지 같을 순 없잖아. 극대랑 극소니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길이가 이 케이가 돼. 왜 k에서 이 마이너스 k를 뺐으니까. 그럼 요 길이만 구하면 되거든. 근데 지금 현재 어 그냥 극 뭐래? 절대값이 같을 때 그랬죠. 그럼 여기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식을 세워서 구해야겠다. 지금 현재 에프엑스가 어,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a니까 f prime x를 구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그럼 삼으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이 되죠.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길이가 사야. 그럼 우리가 구하는 이 케이 값은 얼마가 된다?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의 사의 삼 승. 그럼 여기 아까 삼십이 나왔죠. 그래서 k가 십육이어서 극대값이 십육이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게끔 요렇게 세팅을 할 수 있겠죠. 어, 근데 지금 얘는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뭐 여기 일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까지 정리해 주시고 다음 백이십삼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음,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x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x, 그리고 문제에서 극대와 극소가 하나씩 있을 때 그 차가 이분의 일이래요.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인 이 높이가 이분의 일 차이 나는 거고 지금 현재 여기는 모르는 상황이죠. 근데 얘를 미분 쳐보니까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이어서 얘가 인수분해가 지금 되죠. 왜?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이 되는데 엑스엑스에 이 에이 에이가 되죠? 빼기는 여기. 그럼 여기가 이 에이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네. 아, 미안. 마이너스 a가 되네. 그럼 요 길이, 요 길이가 삼 에이가 되는 거지? 그럼 우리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이죠? 그리고 삼 에이의 몇 승? 삼 승이 얼마? 요 길이인 이분의 일이 되니까 삼 에이의 삼 승이 일이 되는 거고, 그럼 삼 에이가 일이니까 a가 삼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극대와 극소의 차이를 이용할 때에는 다음과 같이 요렇게 정리해 준다는 거. 자, 요 유형 하나 넘어가고, 혹시 내가 여기서 좀 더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럼 선생님 번호 적어줄게. 여기다가 어, 센 몇 페이지 몇 번 문제를 풀어보면 좋냐면 센 오백오십 번, 오백오십팔 번, 그 다음에 오백칠십 번, 오백칠십오 번 한 요 네 개 정도, 어, 뭐 다 안 풀어도 되고 어느 정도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뜻이야. 왜냐면 지금은 선생님이 풀어줬기 때문에 요걸 내 걸로 가지려면 반드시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음, 정리 한번 해보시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또 두 번째 특징에 대해서 한번 가보자. 자, 두 번째 특징은 뭐가 있냐면 이제 비율들을 보기 시작할 건데 변곡점 얘기를 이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볼게. 자, 문제에서 어떤 함수. 근데 그 전에 식을 한 잠깐 한번 보자. 우리가 삼차 함수라는 식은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지. 그럼 요 플러스 d는 요 녀석이 평행이동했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 얘는 무시하더라도 여기서 볼게. 그럼 첫 번째 유형 얘는 뭐냐면 누가 사라졌을 때? 이차항 또는 일차항이 사라졌을 때의 그래프에 대해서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 그럼 처음은 일차항이 사라졌을 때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일차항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지? 에프엑스가 뭐 예를 들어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에이와 같은, 자, 요런 식으로 묶여질 수 있겠죠. 어디가 사라진다면 요 일차항이 사라지고 뭐 상수항이 없다라고 친다면, 상수항은 뭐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요렇게 두 개만 남는다면 x제곱으로 묶일 거야. 그럼 뭐 최고차항 계수의 일인 경우로 한번 가볼게요. 음, 좀 이따 할 거니까 또 여기 놔두고. 자, 그럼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영에서 접하고 삼에이에서 지금 뚫어버리거든. 그럼 지금 봤을 때 뭐 삼에이가 양수라고 한번 쳐보자. 그럼 영에서 접하면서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삼에이에서 뭐 하면서 다시 뚫어주는 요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삼차함수 그래프가. 그럼 여기가 지금 현재 삼에이가 되겠고 여기 영에서 접하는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럼 얘를 전개해서 한번 미분 쳐볼게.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엑스제곱이니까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가 되고 삼 엑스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지. 그럼 x가 영과 이 에이에서 극값을 갖는데 영은 이미 극대값으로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극소값이 얼마인 거야? 여기가 이 에이인 거야. 자, 근데 우리 변곡점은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 얘를 한 번 더 미분 쳐서 한 번 더 미분 쳐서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에이가 영 되는 x값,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 삼차함수를 두 번 미분 쳐서 영 되는 x값 찾죠? 그럼 그 값은 a야. 그럼 여기 변곡점 여기가 있을 텐데 그 값이 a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비율이 하나 만들어지거든? 어떤 비율이냐면 자, 이 x축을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여기 위에서 위로 볼록한 점에서 접하는 이 접선이라고 봤을 때, 접선이라고 봤을 때 그 접점에서부터 다음 교점까지를 그 어디 극소점이랑 변곡점이랑 정확하게 몇 대 몇 대 몇으로 나누게 돼? A, 이에이, 삼에이니까 일 대 일 대 일로 나누게 되죠. 어, 요게 또 하나의 그림이야. 다시 병, 여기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접점으로부터 다음 교점까지 변곡점과 극소점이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쪼개지게 된다. 자, 요 성질을 우리가 활용해서 갈 거고, 여기서 또 하나 그리자면 만약 밑에다가도 똑같이 뭐 해준다면 요렇게 접선을 그어준다면 어떻게 될 거냐면 지금 현재 여기가 삼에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에이죠. 그리고 변곡점 지난 게 A였고 여기 영이었어. 그럼 다음 교점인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변곡점이 아까 무슨 점이었어? 얘를 그대로 백팔십 도 이렇게 돌렸을 때 되는 점이니까, 자, 여기를 기준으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을 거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겠죠? 왜냐면 백팔십 도 회전해서 일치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 점이 A 간격으로 한 칸 더 떨어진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우리가 뭐 해준다? 길이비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준다는 거. 그럼 요렇게까지 되겠죠. 그럼 요 직사각형들 네 개 안에 완성이 되겠지. 똑같은 직사각형들로. 자, 요 얘기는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자, 그럼 요거에 대해서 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런 성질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문제를 풀 건가? 자, 어디를 펴보냐면 어, 개념원리 백십사 페이지를 펴볼게. 개념원리 백십사 페이지에 어, 필수예제 십사 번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나오냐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이 있어. 그럼 얘를 봤을 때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 봤더니 마이너스 x로 묶은 후에 남은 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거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돼. 그리고 플러스 삼이죠. 자, 그러면 얘를 봤을 때 완전 제곱식 하나랑 만나는 교점 하나가 있죠. 다시 말해서 삼에서 접하고 영에서 뚫는 그림이 돼. 근데 얘가 여기 플러스 삼이 없었더라면 여기가 x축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감증간 그래프가 되면서 영과 삼에서 요렇게 영에서는 뚫어버리고 그 다음에 삼에서는 접하는 요런 모양이 나왔을 거야. 근데 그 그래프가 플러스 삼 했다는 건 정확하게 y축 방향으로 세 칸 올라갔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가 x축이 아니라 어디가 돼버려? y는 삼이라는 점이 되고 x축은 밑에 있게 되겠지. 왜냐면 y축으로 세 칸 올라갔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식 정리를 해서 우리가 빠르게 구하자는 거고. 자, 그럼 여기 변곡점이랑 여기 극소점, 여기가 극대점에서의 접선이죠? 그럼 극소점과의 비가 몇 대면? 일 대 일 대 일이었는데 이 길이가 지금 현재 영부터 삼까지 세 칸이니까 여기가 한 칸이어서 변곡, 여기 x점이 일이고 변곡점이 이가 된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 빨리 구하게 되면 우리가 x가 일에서 극소를 갖는다는 거를 뭐 하지 않고 미분을 치지 않고 바로 비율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극값 구하쇼는 삼에서 대입한 값과 일에서 대입한 값 이렇게 두 개 구해주시면 되는데 삼 값은 극대값은 이미 구해놨죠. 극소값만 이 식에다가 일 대입해서 구해주면 된다는 거. 자, 하나 더 가볼게요. 밑에 있는 백일 번에 일 번도 한번 가볼게. 백십사 페이지에 백일 번. 백일 번에 일 번. 자, 가게 되면 에프엑스가 x제곱에 삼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마이너스로 묶으면 x제곱에 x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도 감증감의 형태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근데 봤더니 이번에는 영에서 뭐해? 접하고 삼에서 뚫어. 그러니까 영에서 먼저 접하면서 삼에서 뚫는 요런 함수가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요 점과 요 점 기준으로 극소점, 얘는 극대점이죠. 변곡점과 극대점에서 점을 나누게 되면 여기가 정확히 삼 등분이 되는데 이번에 이 한 칸이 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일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에프 이가 이 함수의 에프 이가 극대값, 영 대입한 값이 극소값. 이렇게 우리가 x가 이에서 극대값 갖는 거를 비율을 활용해서 빠르게 찾아주자는 거야. 접하는 선을 그었다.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일 대 일, 일의 비율을 가지고 빠르게 찾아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혹시 그 쎈에서 연습을 하고 싶으면 쎈 여기도 페이지를 한번 적어줄게요. 쎈 연습하고 쎈 연습이 잘 안 되면 수업 시간에 질문해야 돼. 자, 쎈은 몇 페이지냐면 어, 오백육십삼 번이랑 오백칠십사 번을 한번 요 비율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프 그릴 때 반드시 완전 제곱식으로 하나 묶이고 나머지가 일 차식이어야 돼. 그런 형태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자, 그럼 세 번째 한번 가봅시다. 세, 세 번째 삼 차의 비율은 뭐냐면 지금 이런 선들은 변곡점을 지나는 선이 아니라 접선이란 말이야. 접선을 그었을 때 비율이고 이제는 변곡점을 지날 때 그래프를 그릴 텐데 자, 우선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번 해볼게. 그럼 변곡점이 원점이 되게끔 하고 세팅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얘가 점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이야. 그럼 원점 대칭이니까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기함수의 형태를 띄어야 돼요. 원점 대칭이니까. 그러려면 무슨 차? 홀수차만 있어야 되겠지. 근데 얘가 얘가 a고 얘가 마이너스 a고 얘가 영이면 x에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a로 인수분해가 됐을 거고 최고차항은 일로 놓을게요. 그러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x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럼 미분 쳐보자. 미분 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니까 극점을 구하기 위해서 는 영으로 칠게. 그럼 x제곱은 삼분의 a제곱이 되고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가 돼서 요가 극소값이 바로 얼마? 루트 삼분의 a가 되고 극대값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가 되거든. 근데 여기서의 비율은 뭐냐면 지금 이 선, 아까 이 선은 접선이었죠, x축이. 지금은 x축이 뭐가 됐어? 변곡점을 지나는 선이 됐다고. 변곡점을 지나는 선에서의 비율은 이 극소나 극대 갖는 요 길이와 그 교점까지의 길이인 요 길이의 비율이 얼마냐 봤더니 얘랑 얘랑 루트 삼 배 차이 나죠. 다시 말해서 얘가 루트 삼 배 크단 말이야. 그래서 일 대 루트 삼의 비율을 가져요. 여기서는. 어. 변곡점에서, 아니, 변곡점에서 극소점까지, 변곡점에서 교점까지가 일 대 루트 삼의 비율을 갖는다는 거. 어, 요거. 근데 요거는 아쉽게도 지금 문제를 못 찾았거든, 선생님이. 그래서 요거, 요 비율이 만약 활용되는 게 있으면 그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일단 정리만 해놔, 얘는. 자, 요렇게까지 지금 한번, 어, 변곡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삼 차 함수의 특징은 한 요 정도만 잡아놓고 가도 웬만한 문제들에서 많이 쓸 수가 있거든. 그래서 어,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고, 음, 다음 영상으로 끝났다 갈게.